두 사람 다 토트넘 승리를 예측을 했으니까 어, 댓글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아, 지난주에는 또 아스날 팬분들 그 댓글에 <laughs> 아스날 사카 프로필 사진 해두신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기도 했고,
네. 와. <laughs> 네. 아, 좀 매콤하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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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집의 희망사항이다면서 어, 음, 저희 치킨집이긴 한데, 근데 사실 이러, 이래서 축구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팩트긴 해요. 저희가 닭집이긴 한데 치킨집이 뭐요? 맞.
과연 어떤 프로필 사진, 살라 프로필 사진을 걸어두신 분의 댓글을 이번에는 기다려봐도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행복축구권의 김지훈입니다. 박진영 아나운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축구권 박진영입니다.
네, 리버풀전, 리버풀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아스날이라는 큰 산을 넘었더니 이제 리버풀전이 다가오고 있는데 토트넘의 예상 선발 라인업부터 한번 저희가 짚어볼까요?
우선은 존슨 선수랑 메디슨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라면 저는 동일할 것 같아요.
음, 예, 음, 아, 아스날전과 동일하게 손톱, 존슨, 메디슨, 셉스키, 비수마,
네. 손톱, 존스, 메디슨, 셉스키, 비수마. 그리고 이제 만약에 벤탄쿠르 선수가 돌아온다는 가정하에 그럼 벤탄쿠르도 한번 선발로 기용해도 되지 않을까.
예, 예. 어, 벤탄쿠르가 만약에 어, 시월 초에 돌아온다면, 음, 예,
만약에. 그래서 사르 아니면 벤탄쿠르, 그리고 우도지, 판더펜, 로메로, 포로, 비카리오까지.
똑같네요. 그 아스날전이랑.
네, 똑같아요. 네.
어, 저는 손톱, 손톱, 그리고 존슨은 제가 봤을 때 그 햄스트링 잡고 나가는 거 보니까 그래도 무리시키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손톱. 아, 음, 솔로몬.
그래서 저는 솔로몬, 솔로몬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쩔 수 없죠.
네.
셉스키, 셉스키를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셉스키. <laughs> 잠깐만, 어쩔 수 없죠.
예.
무슨 표현입니까?
<laughs> 아니, 이게 없어, 선수가.
아.
이제 정말 없어.
<laughs>
그래서 아, 브라이언 힐도 좀 들어온다면 그 피지컬 좀, 좀 이렇게 웨이트 트레이닝 좀 하면은 브라이언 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왜냐면 토트넘에 보면은 라리가에서 잘한, 잘했는데 피엘 와서 조금 폼을 못 보여주는 친구들이 로셀소나 브라이언 힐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아, 그래서 좀 피엘로 적응만 된다면 토트넘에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손, 솔로몬, 셉스키, 그리고 메디슨, 그 밑에는 전 다 똑같습니다.
음. 네. 음흠.
저도.
아, 네네.
그래서 이 공격진의 변화는 솔로몬 하나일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경기 양상 어떻게 될까요?
음.
리버풀과.
어.
음.
제가 아스날전을 미리 프리뷰로 말씀했을 때 아, <laughs> 압도 맞아요.
예. 압도. 압도.
압도라고 했는데 다행히 이 대 이 무승부가 됐죠.
예. 어, 그렇죠.
이번 리버풀전은 어, 저는 좀
경기 양상.
아, 이것도 진짜 피 튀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리버풀도 지금 현재 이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음, 음. 맞아요. 현재 오 승 일 무 패배가 없고 리그 이 위거든요. 심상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달라진 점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이제 감독님이 달라지셨고 선발 라인업에 대한 변화도 있어서 최소 무, 음, 지진 않을 것 같다.
예. 음, 음. 최소무.
그래도
오, 그리고 또 토트넘 홈이잖아요.
우리 홈이기도 하고 또 유독 우리가 또 홈에서도 강하니까
이 경기가. 예. 음. 오.
바람으로는 이겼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무까지는 좀 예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 근데 확실히 리버풀을 잡고 가야 저희가 리드 선두를 좀 유지할 수 있거든요.
최소무. 예. 음, 음, 음.
현재 리버풀이 이 위고 저희가 사 위인데 승점 삼 점을 꼭 가져가야 하는 경기이긴 합니다.
그죠. 그쵸. 어쨌든 뭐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사 위권 싸움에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어, 저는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어, 아스날전이 정말 좋은 시험대였다.
네.
토트넘에게는.
음.
예. 어쨌든 이 빅식스 중 한 팀과 그 전주 일주일 전에 이미 한번 맞대결을 펼쳤으니까 굉장히 좋은 리허설이라 할까요?
네. 음.
그리고 심지어 오른쪽 아스날 공격수에 사카가 있잖아요. 왼발, 왼발잡이 사카.
네네네네. 살라.
근데 토-, 리버풀엔 살라가 있죠.
살라 살라.
근데 왼발잡이 공격수들 패턴 비슷하잖아요.
비슷하죠.
우도기도 어느 정도 큰 교훈을 얻었을 것 같아요. 사카를 상대하면서 처음에 조금 긴장하면서 실수도 나오고, 그리고 사카를 상대하면서 어쨌든 사카도 리그 정상급 공격수니까 조금 긴장한 모습이 보였는데, 그래도 사카를 한번 겪고 나서 살라를 만나니까 어, 좀 괜찮지 않을까.
음. 막 실수도 나오고. 음. 그럼요. 음. 아, 해볼만하다.
음, 음, 뭔가, 아, 굉장히 좋은 시기에 예, 데이터가 쌓이면서 이 친구들도 긴장을 덜 할 것 같고, 심지어 홈이야.
데이터가 쌓였으니까. 네.
심지어 토트넘 홈이야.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친구들 초반부터 긴장 풀고 손흥민 선수가 잘 도-, 다독여준다면은, 어, 리버풀 상대로도 저도 아스날전과 같이 좋은 경기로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제골은 누가 넣을까요?
음. 선제골.
네.
제가 지난번에 아스날 선제골 카메라 돌아가면서 손흥민, 근데 굉장히 비슷했죠?
음. 그러니까 뭐 선제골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소니가 공격 포인트를 올렸죠.
예. 예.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왔을 때, 아, 선제골 역시 근데 리버풀에서 나올 것 같아요.
왜요?
뭔가 느낌이 그래요. 아, 뭔가 선제골은 항상 내주고 시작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친구들 토트넘 지금 선수단이 winning mentality가 대단하기 때문에 꺾이지 않고 끝까지 경기를 가면서 재밌게 만들지 않을까.
음.
누가 넣을 것 같습니까?
근데 저도 전반전에 누네스나 살라 선수한테 한 골 먹히고 그다음에 이제 라커룸 들어가서 한번 혼나고 나와서 삼 대 일로 이겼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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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삼 대 일? 토트넘 삼 대 일 승리?
예.
이겼으면 좋겠다.
오. 근데 저 역시 의견은 비슷하게 득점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경기당 득점률을 봤거든요.
어. 네. 네.
리버풀이 경기당 이 점 오 골이고요.
와.
토트넘도 이 점 오 골이에요.
<gasps>
그러니까 무조건 무득점 경기는 거의 뭐 예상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상 경기가 한 골 싸움, 한 골 싸움으로 갈 것 같은데 이제 뭐 그게 이 대 일이냐, 뭐 일 대 영이냐, 아니면 뭐 삼 대 이냐 이렇게 계속 한 골 싸움으로 갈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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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이 두 팀의 경기당 실점은 리버풀이 영 점 팔 골이고요.
네.
토트넘 일 점 이 골입니다. 근데 이 수치가 리그 팀들을 쫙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두 팀 다 상위권이거든요.
아. 어. 네.
실점도 적고 득점도 많은 팀이기 때문에 야, 이 경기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두고 약간 창과 창의 싸움이라는 표현이 좀 맞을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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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또 살라, 디아즈, 뭐 조타 이런 선수도 뒷공간 정말 야무지게 식사를 하시니까.
어. 음.
그리고 또 토트넘은 손, 솔로몬, 클루셉 뭐 만만치 않으니까.
아, 야, 우리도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고. 아, 그것보다 리버풀의 맥 앨리스터.
예. 음. 아.
와, 이 친구 미쳤다.
음. 맥칼리스터.
폼 미쳤다.
아. 그 소보슬라이도 이번에 영입이 된 두 선수가 어, 안정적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이번에 영입으로 대박이 난 것 같아요.
소보슬라이, 맥칼리스터. 음. 음.
왜냐면 지난 시즌에 그래도 좀 고충을 겪었던 리버풀인데.
예, 맞아요. 그 수비, 그 파비뉴 자리에서는 그래도 보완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리버풀 팬들의 의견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중원조와 맥칼리스터나 소보슬라이 같은 경우에 봤을 때는 그래도 굉장히 보완이 잘 됐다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이 중원 싸움, 비스마 사르가 또 대항을 할 테니까 중원 싸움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는 아.
예, 외데고르와 또 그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하고 한번 맞붙었으니까. 근데 거기서도 비수마 사르가 밀리지 않았고 오히려 점유율 면에서는 토트넘이 앞서갔잖아요.
어, 맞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야, 토트넘 리버풀 상대로도 점유율 가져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토트넘이나 리버풀이나 중원은 어쨌든 젊은 선수들로 좀 구성이 서로 돼 있다 보니까 야, 요거는 새로운 별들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예, 어느 정도 두 팀 다 지난 시즌과는 거의 뭐 다른 팀이 될 정도로 어, 멤버도 많이 바뀌었고 그런 상황에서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음. 맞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그러면?
아, 저 한 골 싸움이니까 저는 삼 대 이.
음. 예. 삼 대 이 펠레 스코어.
삼 대 이 토트넘 승!
오, 토트넘 승. 경기, 경기 양상 한번.
김지우 아나운서는. 경기 양상은 저는 일단 점유율은 아무래도 우리가 홈이다 보니까 토트넘이 육 정도, 리버풀이 사 정도 될 것 같고,
그, 예. 예. 음. 육. 음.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막 몇 분에 몇 골 터지고 막.
아, 저는 십삼 분.
예. 십삼 분, 전반 십삼 분.
십삼 분 손흥민.
손흥민. 오.
그리고 십팔 분 손흥민.
예. 어? 멀티골? 그리고요. 그럼 이 대 영인데 지금.
아, 이게 지금 거기까지는 봤는데
예.
뭐 진짜로 뭘, 뭐가 보, 보이세요?
자, 아!
<laughs> 그냥, 그냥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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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구 분에 손흥민.
예. 해트트릭이요?
해트트릭 완성하고 해트트릭 완성하시고 바로 샤워하러 가십니다.
이분 좀 심한데? 예. 예. 어? 빠르게. 그럼 두 골, 리버풀 두 골은 누가 넣을까요?
네, 바로 샤워하러 가세요. 리버풀 두 골은 저는 누네스 두 골.
<laughs>
왜냐하면 누네스가 <laughs>
예. 예측, 예측하기 싫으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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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네스가 터질 법해요.
<laughs> 예. 음. 음.
벤피카 그때 모습이 슬슬 살아날 때 됐습니다.
<laughs> 어, 누네스.
네, 김지호 아나운서는
저는, 저는, 어, <laughs> 저는, 어, 사 대 이 봅니다.
진짜 예측하기 싫으세요.
사 대 이.
사 대 이요?
사 대 이.
예, 예측 너무 하고 싶은데 지금 거기는?
굉장히 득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사 대 이.
네.
저는 손흥민 선수 득점 한 골.
몇 분에?
어, 굉장히 이른 시간에 나올 것 같아요.
음.
먼저 리버풀이 선제골을 넣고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넣고 치고받고 싸우다가 결국엔 막판에 사 대 이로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거기도 재밌네요.
네, 여기도 한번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집도 재밌네.
네.
어.
<laughs> 둘 다 뭐 예측을 해봤을 때 어쨌든 이번 주에도 리버풀전 두 팀 다, 어, 우리 두 사람 다 토트넘 승리를 예측을 했으니까 어, 댓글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아, 지난주에는 또 아스날 팬분들 그 댓글에 <laughs> 아스날 사카 프로필 사진 해두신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기도 했고, 그러니까 아스날 팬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셨어요.
<laughs> 네. 와. <laughs> 네네. 아, 좀 매콤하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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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집의 희망사항이다 하면서, 어, 음, 저희 치킨집이긴 한데, 근데 사실 이러, 이래서 축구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팩트긴 해요. 저희가 닭집이긴 한데 치킨집이 뭐요? 맞아요. 이렇게 좀 과열도 되고 적당한 선에서 서로 매콤, 매콤한 맛도 왔다 갔다 하고.
어, 음, 음, 농담도 하고, 어, 맞아.
자, 이번에는 리버풀 팀의 매콤한 맛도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과연 어떤 프로필 사진, 살라 프로필 사진을 걸어두신 분의 댓글을 이번에는 기다려봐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지난주엔 사카였으니까.
저 프로필 바꾸고 댓글 답니다.
예. <laughs> 뭐로요?
포버지로.
<laughs> 뭐지?
<laughs> 네.
아, 맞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정장을 입으셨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수트를.
네네네.
그래서 야, 이거 좀 빅경기들은 수트를 꺼내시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사실 그 슈트 입으신 거 보고 와, 이렇게 잘생겼었다고?
음, 음. 멋있다.
정말 멋있으시더라고요.
그 미국 배우 중에 디카, 디카프리오.
네.
좀 많이 그 비시즌, 비수기 때 디카프리오 닮으셨어요. 예, 있죠, 있죠.
있네요. 네.
예, 그래서 이, 어, 빅경기에서는 이 정장을 꺼내시는 모습 역시 아버지다.
리버풀전도 아, <laughs> 아버지의 정장 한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He's my father. 예. 예. 예, 정장 아마 또 꺼내실 것 같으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